이태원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19 확산이 청정지역 양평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클럽을 다녀온 주민과 확진자의 직장 동료 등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
지난 4월 말부터 5월 초 사이 서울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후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례가 급속히 늘고 있습니다. 양평군의 경우 지난 8일 용문 거주 20대 남성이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11일에는 강상면 거주 30대 남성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양평군은 즉각 대처에 나섰습니다. 용문 거주 확진자와 관련해서는 이미 자택과 동선에 대한 소독 작업은 마무리가 됐으며 추적조사와 역학조사를 통해서 10명의 자가격리 대상자와 6명의 능동감시 대상자에 대한 조치도 이루어졌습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은행과 업소 등에 대해선 소독 작업과 함께 CCTV 등을 통해 다녀간 주민들을 확인한 후 검사 등의 사후 조치를 발빠르게 취한 것입니다.
용문면 전체를 갖다가 다 소독을 했어요. 소독하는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다 소독을 다 한 편입니다.
12일 11시를 기준으로 양평군에는 자가격리 대상자 137명과 능동감시 8명, 수동감시 3명인 상황. 양평에 거주하고 있지만 강남구 보건소와 성동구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던 2명의 확진자는 현재 모두 안성병원으로 이송된 상태입니다. 다만 일부 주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집이나 동선에 포함된 상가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관련법상 미공개 혹은 일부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접촉한 사람들을 다 이제 분류하고 또 CCTV나 그 역학조사를 통해서 접촉자를 다 분류해서 지금 자가격리 조치하고 또 능동감시 대상자도 지금 분류해서 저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공개된 확진자나 접촉자에 대한 관리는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이태원 클럽 방문자의 다수가 파악되지 않고 있어 등교 연기와 생활 속 거리두기 등의 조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